우리 쌍둥이들 엄마 뱃속에 잘 있어요?
네, 엄마.
첫째 하은이, 둘째 하엘이.
네. 네.
우리 금쪽이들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요.
저희도요.
엄마랑 같이 영어 공부해 볼까요?
좋아요.
아빠는 파더, 엄마는 마더, 아들은 아들, 쌍둥이는 쌍둥이는 둘이니까 아 투덜.
파더. 마더. 아들? 투덜, 투덜. 아들 할 때부터 느낌이 싸했어. 머리는 무조건 아빠 닮아야 할 텐데.
아빠가 알려줬는데 자꾸 까먹네. 쌍둥이는 투덜이야.
뭐야? 아빠가 범인이었어?
머리는 아빠 닮아야 돼.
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욕을 저렇게 하네. 우리 그만 투덜대고 머리는 포기하자.
잠깐만, 우리 투덜이들 배고파요?
전혀요.
많이 고프구나.
안 고프다고요. 저희 말 안 들리세요?
새요?
뭐야?
사랑하면 들린다더니 우리 말이 들리나 봐.
들리세요?
새요. 새. 치킨이 먹고 싶구나.
뭐야?
무슨 치킨? 양념? 프라이드?
안 먹는다고요.
고민되면 반반이지.
배 안 고프다고요.
한 마리면 될까? 그래 셋이니까 세 마리는 시켜야겠지?
진짜 왜 저래? 세 마리라니. 우리 엄마 찌양인가 봐.
엄만 배 안 고픈데 우리 투덜이들 때문에 또 살찌겠네.
여러분 속지 마세요.
투덜이어서 그런지 배가 진짜 크다.
입에 저희 아니에요.
투덜이 배 빨리 보자.